네, 킬, 킬. 세 판 해가지고 킬 종합 점수 제일 작은 사람 프로필 바꾸기.
일단 매너라도 좋아야 좋게 그려주겠지?
에이. <laughs> 일 등, 일 등이 그려주는 걸로.
아, 아 그런 거구나.
네, 그, 그림판으로 그리겠습니다.
전 모두에게 그 매너 하겠습니다.
다 손
와! 아!
형님. 진짜 진짜 존버야.
와, 저 오살, 오살, 오살.
했다고?
아, 밖에 지금 못다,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구라핑 안 돼요. 진짜 일 킬 했어?
아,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저. 확kill 바로 냈어요.
그래요?
일단 얘 계단에 있어요. 다시 올라간다.
안 돼!
나이스. 어.
안 돼! 아, 뭐야, 포크 형님.
어, 표커님 죽었다.
아이고, 포크 형님.
석헌이 형님 뭐 저 저한테 막 어, 어딘지 알아서 막 저라고.
아이고. 아, 저 닉네임이 핵이네. 닉네임이 핵이네.
어, 이거 실화야?
아이고. 닉네임이 핵인데? 잠시만, 우리 그러면 다 동점이죠? 지금? 수진이 빼고?
어 그래요?
네. 동라면은 뭐, 한 판 더 해야 되네, 뭐. 뭐, 그건 어쩔 수가
그러니까 한 번.
어, 맞네.
없네.
동점이면 한 판 더 해야 되구나.
예, 어, 이거 어쩔 수가 없네. 결과 안 나왔으니까.
그렇고.
결과 나올 때까지 해야죠.
두, 두 분, 두 분이서 끝장 보시면 되죠.
어, 아니지, 아니지.
아 그런 게 어딨어.
어, 할 거면 다 같이, 우리 듀오 합니까, 뭐?
<laughs> 그런 게 어딨어.
스쿼드인데?
아니, 살타님, 살타님.
아, 진짜 이거 유튜브 각 모르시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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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 아,
아, 진짜.
재미없다, 살타님. 아유,
아, 안 돼, 이건 안 돼.
야, 이거 조회, 조회수 천 떨어졌다. 아, 진짜.
이건 안 돼.
아유, 노잼 노잼.
이건 안 돼. 이거는 안 돼. 그 이거 그렇게 하려면 무무또로 가요. 무무또.
에이, 뭐, 뭐, 문제입니까?
아유, 노잼 노잼.
일 년으로, 일 년으로 가요.
아니, 결, 결과가 안 나왔는데.
루오피스님 한 달, 표커님 일 년으로 가요.
결과가 안 나왔는데.
아, 점점 왜 많아져.
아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무무또로 가야 돼. 그래야 이거 안 돼.
결, 결과가 나와야지.
와, 드디어.
아니지, 본인도 우리랑 동률 아닌가?
아 저기 저는 킬 하면은 이제
응.
아, 그럼 일단
어, 아직 살아있다는.
아,
어 살아있어.
끝나고 봅시다. 예, 일단 끝나고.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수진님 응원해야죠. 쌀탄 이제 또, 에?
그렇지.
일 킬 먹으면 이제 또, 빨리 이제.
<laughs>
있어요? 아
우유빛깔 이수진.
잠깐, 이랬다 살탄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럼 민재
에이, 그럴 가능성은 매우
이거
아요.
희박하기 때문에. 아, 자기장 건너오길 잘했네. 역시 수진님의 올바른 선택.
그런 것도 괜찮지.
<laughs>
자기장도 수진님을 따라가.
역시
아유, 너무 웃겨.
아,
생각을 해봐요. 왜 전반부터 살타님이랑 둘만 살아있겠어?
네.
맞아.
<laughs>
계속 옆에 붙어 댕겨서 킬 뺏어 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니까 원래 더 할 수 있었는데 킬.
저 맨날 삼창에 혼자 떨어졌는데 뭔 소리예요?
왜 우리 둘만 죽고 계속 살타님이랑 둘이 살겠어?
아, 너무 웃겨.
그니까.
계속 붙어 다니니까 어떻게든 킬 뺏어 먹으려고.
넘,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길리 슈트 뺏어 먹었다.
아, 오,
그러면서 좋은 아이템은 혼자 다 먹어요.
아니, 아니 저, 아, 저 다 드셨어요.
맞네?
뭐 필요한 거 있어요?
맞네.
아니
아니,
뭐가 맞아요?
주사기랑 구상 챙겨주면 뭐하냐고.
뭐가? <laughs>
어차피 챙겨줘봤자 본인이 아, 안 필요한 거 그런 거 주는 거죠.
어,
아 정말 내 일 등 해야겠다 이거.
어, 맞네.
뭐가 맞아요 진짜.
<laughs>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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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와.
남은 애들 다 잡고, 바로 앞에 저, 바로 앞에 저.
아.
그 앞에 저기 있잖아요.
어디요?
지금 보는 방향, 삼 번, 예, 그쪽 방향.
못 봤어요. 아, 맞네.
예. 위험했다, 위험했다.
아, 이거.
내가 살렸다, 이거. 예?
오, 고맙습니다. 아, 근데 이거 싸우면 잡을 수 있을까? 좀만 더 접근해가지고.
<laughs> 위험했다 위험했다
어.
오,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정말.
오, 좋은 브리핑.
어, 두 명 아닌가?
하나 어디 있어요?
한, 한 명인가?
아, 하나 더 밑에. 어, 뭐야, 세 명?
예, 두 명, 두 명, 세 명? 오.
하나 어디 있어?
하나, 하나 그 밑에. 아까 죽인 나무 왼쪽 편에. 돌. 봐봐, 봐봐. 봐, 내가.
수진님, 제가 각 만들었습니다.
와, 와,
제가 각 만들었습니다.
에이, 에이, 에이.
수진님, 수진님.
각은 무슨 킬 따라하려고, 킬 따라하려고.
네.
아, 쏘고 그 와중에 저 킬 따라하려고 저러,
뭐 하세요?
뭐야, 킬
뭐
와, 진짜 소름
따라하려고.
하세요, 살타님?
돋는다.
와, 진짜.
저, 아, 저, 예?
어?
살타님, 뭐 하시냐고요?
<laughs> 아, 제, 제가 각
안 되네.
진짜 소름 돋는다.
만들어드렸습니다. 아, 알고
뭐야, 지금 제가 여, 이거 지금 루오피스님이 어, 브리핑해서 제가 온 건데요?
자, 자세가 안 되네, 자세가. 그니까, 와.
아, 제가 근데 각 만들어줬잖아요. 밑에가 뒤치기인데,
아니야, 킬, 킬, 일 킬이라도 하려고. 아, 진짜 이거 안 되겠네.
아니요, 그 뒤치기 할 수도 있는데 제가 그 옆에 쏴서 만들어드렸잖아요.
이걸 킬다를.
아니, 지금 수진님 매드무비 지금
예?
어, 알겠어요.
방해하신 거예요? 와, 진짜.
알겠어요.
진짜 나 좀 소름 돋았어.
아, 죽었다.
그니까, 와, 나도 소름 돋았다, 진짜. 저 그냥 어, 살타님이랑 싸우다가 죽게 내버려둬요.
<laughs>
이쪽에서 어차피 살타님 죽을 거 아니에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배은망덕하다.
아, 너무 웃겨.
아, 도와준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저, 저 킬 따라한다니까 또?
도와주세요.
아,
살려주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정도는, 이 정도는 해줘야겠다.
야!
<laughs>
<laughs>
야, 씨!
아,
어쩔 수 없나?
야, 프라이팬이 일목숨 살려줌.
아, 나 후라이팬 없네.
아, 살타님 진짜 다른 건 다 주면서 제일 중요한 프라이팬은 안 주시네.
아, 아, 뭐
<laughs>
아.
저부터 살아야죠.
야, 봐봐, 봐봐, 봐봐. 이제, 이제, 막 세대 전환 한다니까요.
저 봐봐요. 아, 저, <laughs> 저부터 살아야겠지 않습니까?
살타님 거기랑 싸우고 있어요?
아니, 도, 도와주면 안 돼, 도와주면 안 돼.
아니요, 그냥 후드러 맞고 있어요.
<laughs> 스스로 막고 있어요? 아, 너무 무섭다. 어, 살타님, 살타님 앞에! 죄송, 제가 에임 장난 아니야.
와, 개피.
어? 뭐야?
오케이, 왼쪽. 하나 개피.
큰일 났다. 하나 개피요? <laughs>
<laughs> 아, 어차피 위에서 쏴 죽이겠다. 안 걸치면.
안 걸친다.
위에도 내려올 거야. 우리 위에만 보면 될 것 같은데?
위 둘, 밑 둘이네.
아, 아 그러네.
오케이. 네.
아, 미투리크. 미투리크.
밑에 끝났어요.
네. 어, 또 하나 떨어졌는데?
어.
됐다.
하나 위에 안 떨어지네.
여기 있으면 안 보이겠죠?
응.
안 보이죠, 안 보여.
내려올 때 딱 잡으면 되겠네.
어?
수탄?
술탄? 고각폭?
이, 삼, 사, 오.
와!
야!
뭐야!
대박!
대박이잖아!
우와.
와, 역시!
역시 역시 비수진.
야, 역시 일 등.
우와.
야, 일 등 괜히, 야, 괜히 일 등이
와, 이건 좀.
오, 네.
아니네. 야, 이거 대박인데?
저도 깜짝 놀랐어. 이제 백업 가죠?
아, 표커님 힘들어 보이는데 빼고 이거 가야 될 것 같은데.
오! 일 킬?
아이씨!
우가?
표커님 거기 많아요.
<laughs> 우각!
우각, 우각, 우각 신고합니다.
우가?
우각 신고할게요.
우가?
네, 우각 이거 버그, 버그 줬는데 신고하겠습니다.
표커님 거기 많아요.
맞다고요?
네, 거기 많아요. 둘 더 내렸어요. 제가 그쪽 갈게요.
하나도 안 들리는데?
아니, 아니, 수, 수진님.
뭐지? 제 핑 찍어드림. 응?
응원은 제가 열심히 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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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오피스지. 하하하.
아이, 같이 하는 팀인데 뭘 따로 응원을 해요.
뭐야?
나이스. 어.
아씨, 안 되는데?
루오피스!
<laughs>
아니, 적을 도대체 어디서 만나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난 적도 안 만나지는데.
저기 알아서 오는데요?
오! 야, 죽을 뻔했어, 씨.
너무 웃겨.
들어가세요.
안 죽나? 죽어라. 나이스, 나이스, 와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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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킬레.
어떡해!
와킬레, 와킬레, 와킬레.
아,
Nice!
아, 말 존나 시키네 진짜 아까부터.
<laughs> 이거 피카님 몇 킬, 이 킬
Nice.
아,
하셨죠?
아이고, 나이스. 너무 좋구요.
루오피스님.
아이고, 저 이 킬만 하면 됩니다. 일단은.
아, 너무 긴장되네.
아, 여기가 그곳인가?
여기? 에?
여기가, 여기가 거긴 것 같은데?
각 안 나올 것 같긴 하다요.
여기가 루님의 무덤인가?
<laughs>
내가 봤을 땐 아무 수확도 없고.
쏘잖아요, 맞아.
어.
밖에 쏘잖아.
밖에서.
기절!
아, 네, 일단 살아야 돼. 일단 살아야 돼.
와! 와, 안 돼!
아!
살아요. 어? 뒤에 차 뭐야?
밖에서 자기장 밖에서 들어온다.
가, 가, 가겠지, 뭐, 가겠지, 뭐.
아!
어?
이절?
진짜 몰라!
이렇게 이제 어!
오.
뭐야?
오. 총알 살벌하게 박히노?
기절kill 떴나?
안 떴어, 아직 안 떴어.
아씨, 구상이랑 다 썼다.
살렸나?
어떡해요? 너무 떨려요.
살렸나 본데? 아직까지 안 뜬 거 보면 많이 박았잖아.
뭐야, 살렸나 본데?
아니면 킬 뺏긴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갑다.
아, 그랬을 수도 있다. 아, 그랬네.
아씨, 뺏겼네.
뺏겼네.
<laughs>
이 킬 아니에요?
나 스크스한테 뺏겼네.
일 킬, 일 킬.
아, 일 킬 들어왔어요, 루오피스님?
응.
오, 진짜 몰라.
스크스한테 뺏겼어.
너무 긴장이 됩니다.
저 능선 붙으면은,
어, 무슨 무슨 가능성이 있을 수도.
어. 이 집에서 강 나오는데?
아, 본다! 쳐다봤다! 아, 아, 라, 라.
오, 딴 데, 딴 데 쏜다. 아, 쟤 쏜다.
아, 씨.
오!
어!
오!
아, 쟤
오!
오!
뭐해?
뭐야, 뭐야, 뭐야!
아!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어요?
어?
이거 아직 모르는 거 아니에요?
킬 안 떴어.
나 아직 안 나왔어요.
아, 근데 경박사로 뜨겠다.
아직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경박사로 뜨겠다, 무조건.
아직 안 나왔습니다.
아, 이거, 이거, 이거 못 잡어.
저 아직 안 나왔어요.
이거.
예, 경박사 이케.
떴다.
아.
와, 또 동점이야.
아, 아.
아.
어떡해.
와.
가자, 가자.
붙었다, 붙었다.
밖에, 밖에 있다 했어요. 개피 쳐놨어요.
어, 뭐야? 여기, 와, 얘네, 얘네 여기 학교 밖에 숨어 있었다.
아, 미안해요. 내가 잡았어요. 그러니까 학교 밖에 숨어 있었어.
어, 여기도 있었어. 나 죽은데. 어!
아, 뭐야.
오, 이거 개피! 싸개피!
루오피스 얘 개피예요.
얘 싸개피!
난 말했어. 난 몰라. 연막, 아이스, 그게 아니야.
스르륵으로 몸 두 대?
아니, 카구요. 카, 아니다.
카, 카, 이렇게.
에케요.
아, 씨.
뭐야, 죽었어?
표커님! 표커님 웃고 있죠.
끝났네?
아직 킬 안 나왔잖아요.
끝났어요?
킬 있어요?
기절이야, 기절.
나 지금 이절인데.
살렸지, 살렸지. 살렸네, 살렸네. 얘들아, 무리하지 마라. 확킬 낸다.
오케이, 된. 너무 재밌다.
어, 이거 잡았다, 이건.
아!
루루루루.
어떡해. 제가 그려놓을게요.
당장 해야지.
아, 푸사, 푸사 지금 그려주시죠.
아, 지금이요?
바로 바꾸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 당장 바꾸겠습니다.
하하하,
야, 쿨해.
네.
알겠습니다.
쿨하다, 쿨해.
내가 다음부터 킬내기를 하나 봐라. 어차피 꼴등할 거 내가 왜 했지? 아이, 정말 짜증나네. 아이.